오늘은 사업 성공 아이템을 설정하는 방법 8가지에 대해서 말해주려고 하는데, 모두들 사업하면 내가 뭘 해야 될지 이런 거 좀 혼란스럽고 고민이 많이 될 거야. 그래서 꼭 이 부분을 알고 아이템을 설정하고 그리고 사업을 스타트해야 돼. 알겠지? 실제로는 요즘 트렌드에 보면은 잘된 케이스들 보면 온라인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 요즘 트렌드가 그렇지 MZ세대부터 젊은 여러 대표님들이 다 온라인으로 승부를 거는 그런 형태가 굉장히 많은데, 요즘 그래서 이 온라인의 트래픽을 활용해 가지고 사업을 많이 해. 그걸 바로 온라인 건물주를 만든다 라고 표현하거든. 실제 이런 온라인 건물주들이 실제 건물을 다수 매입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야. 이 점을 인지하고 우리 한번 시작해 보자고. 자, 사업 성공 아이템을 설정하는 8가지의 방법에 대해서 이 얘기를 시작해 볼게. 첫 번째는 본질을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어야지. 그 이유는 구글이나 삼성 같은 소프트웨어 개발 글로벌 회사가 된 거는 이 소프트웨어 계속 본질이 강화됐기 때문인데, 성공의 핵심이 바로 본질 강화가 가능하다는 그런 아이템이어야 된다는 거야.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단순하게 그냥 이익만 추구한다, 고객의 가치를 제공하고 뭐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근본적인 가치를 강화하는 그런 아이템이어야지만 지속 성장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 탄탄하게 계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사회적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얘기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얘기하자면 내가 하는 비즈니스 있잖아. 사업주가 잘 돼서 빠르게 건물 테크 트리를 타서 빠른 건물주를 실현시키는 그런 게 바로 사업의 본질 중 하나인데, 그 이유는 뭐냐? 결국엔 건물을 사는 건 뭐야? 건물주가 되는 건 자, 부자가 되기 위함이야. 그게 바로 본질이라는 거야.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는 사업을 하는 거라는 거, 그게 바로 본질 강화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 그러기 위해선 차별적인 가치를 제공하고 고객에 대한 니즈를 잘 파악해서 탁월한 제품 기술 개발을 해줘야 돼. 그리고 강력하게 브랜드를 구축하는 시스템을 갖춰야 돼. 알겠지? 자, 두 번째는 확장성이 가능한 아이템이어야지 돼. 자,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해외 쪽으로 수출을 하는데 북미라든지 미국, 러시아, 뭐 일본, 중국 여러 해외 쪽으로 아이템을 수출을 하잖아. 그렇게 확장성이 좀 있는 아이템이어야지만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야. 물론 처음부터 그런 큰 아이템은 아닐 수도 있지만 점점 디벨롭을 해가는 거지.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 보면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로 이 시장을 선도하면서 전 세계를 다 이런 비즈니스를 갖추게 됐잖아. 플랫폼 사업으로. 우리나라에서 쿠팡을 따지자 보면은 뭐 물류센터부터 미디어, 쇼핑몰, 스포츠 이런 게 굉장히 엄청나게 확장되고 있지. 약간 뭐 이런 느낌이야. 세 번째는 승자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 승자의 함정이란 말이 굉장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 뭐냐면은 앞으로 벌고 뒤로 다 빠지는 사업의 구조를 말하는 건데, 과잉의 자만심, 내가 좀 생각하는 그런 대표자들이 많이 있는데 손익구조에 대한 계산이 안 맞아서 나중에 보니까 세금을 내고 나서 보니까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실제로 자영업하면 이런 일 많이 발생되잖아. 카드 매출에서 거의 10%가 부가세인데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아, 내가 그 남은 게 내 돈이구나 했다가 부가세 내고 종합소득세 내면 결국 남는 게 없고 이거 왜 뒤로 다 빠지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초보 사업자들의 실패 사유 중 가장 많이 나오는 이 부분이 바로 승자의 함정이라는 건데 여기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야. 매출이 올라갈수록 고정비도 올라가고 세금이든 각종 공과금이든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고 손익구조를 잘 따져봐야 돼. 그리고 이런 의미로도 해석될 수가 있어. 다른 사례를 좀 말해 보자면은 이 얘기는 업계에서 평정하고 지배했던 기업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줄 건데 뭐 변화를 좀 따라가지 못했다? 그래서 어떻게 망가졌는지 그런 걸 얘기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노키아라든지 코닥, 블록버스터 같은 그런 회사들이 좋은 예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 노키아 같은 경우는 옛날에 휴대폰 시장에서 절대 강자였어. 노키아 기억나나? 아, 근데 MZ세대들은 모를 수가 있다. 맞아. 근데 스마트폰 시대가 오면서 적응을 하지 못했어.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가 나올 때 노키아는 이거를 되게 과소평가한 거야. 자만한 거지. 그래서 결국 시장 점유율을 다 잃고 모바일 시장으로 밀려나게 돼. 그러면서 점점 하락할 수밖에 없게 됐지. 그리고 코닥도 대박이었지. 필름 사진 하면 코닥이었는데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면서 망했어. 내부적으로는 디지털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지. 근데 필름 사업에 집착하다가 결국 파산까지 이루어지게 됐다는 거야. 이게 변화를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항상 대응을 해줘야 돼. 그리고 블록버스터라고 옛날에 비디오 대여 시장을 다 먹고 있었어. 우리 비디오 테이프 넣었던 시절 있잖아. 요즘 젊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 영화 보려면 다 비디오 가게 갔어야 됐어. 그런데 이 부분들이 온라인 스트리밍이 뜨면서 뭐 요즘에 유튜브나 넷플릭스 많지. 이런 스트리밍 시작될 때 블록버스터는 이걸 굉장히 무시했거든. 결국 사람들은 더 편리한 온라인 서비스를 선택하게 됐지. 그러면서 블록버스터는 어둠 속으로 내려가게 됐지. 그러면은 이제 한번 전자제품 좀 얘기해볼까? 뭐 일본 쪽 알지? 예전엔 소니 하면 워크맨, 카세트 테이프, CDP, 아, 이런 거 정말 대단했거든. 음질부터 시작해서 이거 들고 다니면 정말 대박이었어. 뭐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 예전엔 굉장히 많이 들고 다녔지. 지금 핸드폰으로 음악을 다 들을 수 있지만 그때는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었어. 근데 이게 디지털 기술 혁신에 늦게 대응했어. 자만한 거야. 특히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하고 이제 삼성한테 밀리면서 바로 타격 있고, 옛날에 성공을 안주하다가 망가진 케이스, 일본엔 이런 케이스들이 많더라고. 그리고 이제 샤프라고 알지? 샤프신 뭐 이거 말고, 샤프도 한때 액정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선두 시장이었어.
근데 LED 뭐 이런 게 등장하다 보니까는 새로운 기술 쪽에 투자를 하지 않다 보니까는 매출이 감소하면 손실이 엄청나게 겪게 되면서 바닥으로 내려가게 됐지. 그리고 후지필름은 필름 시장에 여기도 강자였는데 디지털 시장 카메라가 나오면서 또 이것도 내려가게 됐지. 근데 후지필름은 좀 달라. 디지털 헬스케어나 화장품 쪽 사업으로 다각화하면서 제도하게 성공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어. 이런 케이스는 굉장히 드물어. 그러면 이번에 자동차 쪽 한번 얘기해 볼까? 일본의 닛산. 닛산은 한때 일본 자동차 시장에 시장을 지배했는데 경영 부실하고 품질 문제 이런 걸로 위기를 맞게 돼. 최근에 좀 회복했지만 옛날에 그 영광을 찾질 못하고 있어. 그리고 우리 일본에서 다 알고 있는 혼다, 일본에서 명품이지. 혼다도 세계 최고 자동차 회사 중 하나였는데 뭐 리콜 문제랑 경영 실패 뭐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지금 현재 뭐 일론 머스크처럼 테슬라처럼 전기차 시장 이쪽으로 진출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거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하고 쉽지 않은 그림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 근데 지금까지 얘기한 얘기들은 승자의 함정 중 한때는 잘 나갔지만 변화를 못 따라가면서 망가지는 케이스들, 뭔가 손익구조가 안 맞아가지고 고정비가 많이 나가면서 내가 그걸 계산 못하고 거기에 맞추지 못하는 걸 또 승자의 함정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변화에 내가 적응을 못하고 놓치고 퇴화되는 거, 이것도 승자의 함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계속 변화하고 혁신을 해야 된다 라는 좋은 사례들이지. 그리고 네 번째, 트래픽이 얼마나 발생될지, 그러니까 수요 손님에 대한 트래픽이 얼마나 발생될지의 여부를 알고 시작해야 돼. 사업 성공을 위해서는 이 중요한 수요, 얼마나 누가 이걸 살 수가 있느냐, 이 시장 조사가 필요하다는 거야. 이런 시장의 고객들이 얼마나 유동적으로 유동인구가 있냐는 거야. 사업에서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수요를 잘 예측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비용에 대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가 있기 때문이야. 뭐 예를 들어서 물건을 사는 업종이라면은 판매하는 업종, 도소매 같은 경우는 재고 관리라는 게 굉장히 필요할 거고, 이런 걸 최적화해야 돼. 그래야 적당히 유지하고 재고를 많이 쌓지 않고 잘 판매가 돼서 이익을 크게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짤 수가 있는 거지. 이걸 잘못 계산하게 된다면 과잉 재고를 쌓게 되면서 회전율이랑 비용도 손실도 엄청 커지게 되겠지. 가끔 주변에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 친구 중에 다단계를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물건을 많이 사잖아. 그게 한 10년 전에 샀는데 아직도 그 제품이 있대. 그게 주방 세제 있잖아. 너무 좋대. 근데 그때 너무 많이 사놔가지고 과잉 재고로 10년간 지금 아직도 있대. 그게 정말 대단하지? 그리고 이 수요가 얼마나 일어날지 알면 마케팅이나 판매 전략을 짤 수가 있어. 여기다 비용을 많이 내가 투자해도 될지 안 될지 그런 거를 결정할 수가 있는 거지. 투자를 해서 내가 비용 지출 대비 이익이 더 크다고 한다면 당연히 마케팅에 힘을 실어야겠지. 이 마케팅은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 중 하나야. 예를 들자면은 1,000만 원을 투자하면은 1억을 벌 수 있는데, 근데 이 1,000만 원을 투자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다. 왜? 1,000만 원 투자해서 그만큼의 이익이 정확히 나는지 안 나는지 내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쉽지가 않아. 하지만 난 투자하지. 그리고 이제 수요에 대한 이런 조사가 좀 어느 정도 트래픽이 발생 정도를 알 수 있다면 이런 걸 예측해서 생산 계획을 잘 세우고 단계별 실행하면은 회사 성장이 굉장히 빠르게 도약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 아이템으로 인한 앞으로 세컨 비즈니스, 트리플 비즈니스 여러 가지를 기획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투자나 유치, 자금 조달에 대해서도 금융권, 은행권, 정부 정책자금이라든지 이런 걸 굉장히 활용하는 데 유리하다는 거야. 그렇잖아. 장사 잘 되고 내가 돈을 갚을 수 있고 그런 능력이 돼야지 우리가 은행권에서 빌려주지 그냥 빌려주지 않는다는 거야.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인지도를 만들어야 돼. 브랜딩을 해야 된다는 뜻이거든. 브랜딩은 단순하게 그냥 이름을 우리가 정했다 이런 걸 떠나서 뭔가 고객들이 봤을 때, 아, 여기는 굉장히 신뢰감이 갈 수 있는 실력 있는 그런 회사야. 아니면 좋은 제품을 만드는 회사야. 아니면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야. 아니면은 좋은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야. 라는 거를 굉장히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CF라든지 이런 광고 많이 활용하지. 유튜브에서도 많이 나오고. 나 역시도 유튜브에서 하는 이유가 뭐야? 나 혼자 잘한다고 아무리 생각해봐야 세상에서 알아주지 않아. 알려야지 아는 거고 잘하는 걸 더 증명해야 돼. 이런 게 신뢰라는 게 형성되면 더욱 성장할 수 있는데 이걸 바로 마케팅에 실어서 브랜딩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이거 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현금 흐름도가 좋아야 돼. 보통 내가 관리하는 그런 거래처들 가끔 보면은 맨날 돈 필요한 데가 많이 있어. 맨날 운용자금, 창업자금, 시설자금, 대표님 이거 혹시 받을 수 없을까요? 저번에 2억 만들어 드리고 3억을 또 만들어 드렸는데 더 필요하대. 아, 빚쟁이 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획을 세워가지고 현금 흐름, 이게 혈액과도 같아. 우리 사람 혈액이 흘러서 계속 순환되는 것처럼. 근데 이 현금 흐름도가 좋으려면 우리 회사에서 운영하는 이익을 내가 유보시키는 것도 있지만 현금을 확보하는 것도 있지만 재무의 건전성, 재무제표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러니까는 내가 금융권에 언제든 적재적소에 받을 수 있도록 컨디션을 만들어 놔야 돼. 구축해 놔야 돼. 보통 그냥 일반적으로는 세금 적게 내려고 내 회사를 가치를 아예 바닥까지 떨어뜨려 버리거든. 이러면 미래가 없어. 그래서 현금 흐름도가 좋게 만들려면 이런 관리라는 걸 해야 된다. 정말 사업하다 보면 예상 외의 상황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 인생은 모든 거 예측할 수 없잖아. 사업도 똑같아. 그리고 일곱 번째는 이 아이템이 비전이 있어야 되는데 사회적 가치가 있어야 돼. 이 사회적 가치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도움되고 뭔가 신뢰가고 믿을 수 있고 여기는 좋은 회사, 여러 가지 긍정적으로 우리나라 산업 발전이라든지 국민에게 도움을 준다, 이런 거 있잖아. 이런 비전이 있는 아이템으로 선택을 할 수 있다면 굉장히 베스트할 것 같아. 그러면 적극적으로 정부에서도 막 밀어줘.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경우 예를 들자면 창업 패키지라든지 R&D 이런 산업을 보면은 다 산업 발전에 기여되는, 국가 이바지하는 수출이라든지 IT, 환경 개선이라든지 탄소 중립 이런 거 있잖아.
2차 전지라든지 뭐 이런 거 팍팍 밀어주거든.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잘 선정해야 굉장히 좋은 사업으로 성공 테크를 탈 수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취업 도전하는 사람이 삼성에 입사 지원을 했어. 뭐 학교 졸업하고 만약에 삼성에 입사했어. 얼마나 기분이 좋고 자부심이 있겠어. 뭐 그런 거겠지. 그리고 여덟 번째는 아이템 성장률이 얼마나 가능성이 있냐야. 이게 얼마나 빠르게 성장할 수 있고 가능성이 비전이라는 게 있고 그런 게 있어야 투자라는 걸 받을 수 있고 금융권에서 지원받고 정부에서 지원받을 수가 있거든. 나홀로 뭐 찰흙을 만드는 공방을 한다고 치면 그냥 특징이 없다라고 한다면 지원을 해주기가 어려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시장 점유율이나 투자 유치, 수익성, 경쟁, 혁신, 브랜드 인지도 여러 면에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놓치지 않고 아이템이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대, 비전을 갖고 있는지 이런 거를 체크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 알았지?
네.
여기까지 한번 사업 시작하면서 아이템을 선정하기 위해서 필요한 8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회사가 기업 스타트업, 기업 경영 컨설팅에서 최상급 실력으로 컨설팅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자영업이든 일반 기업이든 창업을 준비한다, 아니면 뭔가 애로사항이 생겼다, 뭔가 막혔다, 그런 거에 대한 해결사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사업이든 시작하면 사업 성공 테크 트리를 도와드리는데요. 저희 쪽에서 보통 2년에서 3년 안에 건물주를 만들 수 있는 시스템, 이 회사 사업을 통해서 사실 그냥 내가 건물주가 되려면 돈이 많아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사업이라는 걸 통하면 정말 빠르게 건물주가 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사업하시면서 너무 이 사업에만 집중하다 보면 내가 큰 거를 놓치게 되거든요. 실제로 사업은 사업 통해서만으로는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같이 갈 수 있는 구조, 그런 플랜들을 기획해서 한다면 아주 빠르게 건물주가 쉽게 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차차 그것도 계속 말씀드릴 거고요. 그래서 정말 돈 벌고 싶은 사업자 대표님들 꼭 구독 아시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내용 잘 활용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잠깐, 사업 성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8가지 원칙이 있는데 그거 다음에 얘기해 줄게. 사업하면서 이 부분 꼭 놓치지 않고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 자, 이런 꿀 정보 계속 콘텐츠를 제작한다면 정 팀장 구독해야 돼, 말아야 돼?
구독해야 돼요.
그렇지. 자, 구독해야 되겠지?
네.
감사합니다.